전 세계에는 아직 복음을 듣지 못한 미전도 종족이 5천여 개에 이르는 것으로 추정됩니다. 이들에게 복음을 전하기 위해 방법과 방향을 짚어보는 세계 선교대회가 열렸는데요. 세계 50여 개국의 선교 지도자들이 모인 현장을 전도헌 기자가 보도합니다.
아직 복음을 듣지 못한 5천여 미전도 종족, 이들을 향한 전도의 과업을 놓고 세계협력선교회, 갭선교회가 세계선교대회를 열었습니다. 전 세계 50여 개국의 사역자들이 한자리에 모였습니다. 사흘간 진행된 이번 대회에선 미전도 종족의 현황과 선교를 위한 전략 등이 소개됐습니다. 전 세계 미전도 종족의 분포 현황과 복음화율, 현지인들의 기독교에 대한 평가 수치 등을 제공하는 미전도 종족 데이터 포털 조슈아 프로젝트가 활용 대안으로 제시됐습니다.
Church growth eyes is from research. But if you have 100 staff all reporting from their regions about what's happening locally, now you have fresh data. We're not inventing the future, we're watching where God is going and reporting on it. And that's where Joshua Project comes in.
현지 맞춤 선교의 중요성도 강조됐습니다. 선교 현장의 상황에 따라 전도 방식이 달라져야 한다는 것입니다. 문맹률이 높은 지역이나 글조차 없는 이들을 대상으로 사역할 경우 오디오 성경을 제작하는 등의 방식이 제시됐습니다.
근데 많은 그 UUPG 종족은요, 말은 있지만 글이 없어요. 그래서 우리가 무슨 전도 책자나 이런 걸 가가지고 하기가 어려워요. 누가복음에 있는 예수님 이야기를 그 사람들 말로 녹음해가지고 그 CD를 가지고 가가지고 들려주는 걸 했어요.
사역자들은 이날 접한 내용들을 현지 선교 현장에 접목할 계획입니다.
And then so many people are painful. So that time we reach and sharing the gospel. So they accepting. So many things that we learn for the Myanmar missions from in this conference.
한편 갭 선교회는 2030년까지 300개 종족 4천만 명 복음화를 달성하겠다고 밝혔습니다. 140년 전 선교지였던 한반도가 이제는 세계 선교의 허브로 자리매김하고 있습니다. GOODTV 뉴스 전도헌입니다.